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yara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lab16-01.exe에 있는 anti-debugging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yara 규칙은 yara 개발자가 기본으로 제공하는 규칙입니다. Anti-debugging 그리고 안티 가상머신을 검출하는 패턴들입니다. 이 패턴을 저는 anti debug, 이 규칙 이름 그대로 저장을 했고 16-01.ex에 실행을 하면 안타깝게도 검출이 되지 않습니다. 지금 검출되는 것은 rest를 사용하고 있고 operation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. 16-01.exe는 결과론적으로 말해서 PEB 구조체에 있는 being debugged를 확인하고 있습니다. 메인 함수에 바로 보이게 되는데 fs30번째 주소를 ex를 가져옵니다. 즉 PEB 주소를 가져와서 두 번째 위치한 값을 1820이라는 변수에 담고 0인지 0이 아닌지 검사를 하게 됩니다. 다시, 즉 디버깅 중인지 디버깅이 아닌지 이 부분에서 판별이 되게 됩니다. 저희가 해야 될 것은 이 규칙을 야라 도구가 인식할 수 있는 패턴으로 바꿔야 됩니다. 저는 이 부분 명령어 코드를 가져와서 yara 규칙을 만들었습니다. 이 명령어 코드는 IDA Pro의 일반으로 가셔서 number of opcode byte를 8, 8개로 설정하시면 볼 수 있습니다. 또는 Visual Studio에 있는 local debugger를 이용하시면 됩니다. 여기에 있는 코드를 가져와서 실행을 하고 disassembly를 하면 지금 명령 코드가 보입니다. 이 명령 코드를 복사해서 yara 규칙을 만드시면 됩니다. 저는 이런 형태로 미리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규칙을 실행시키면 전과 다르게 anti-debug가 검출이 되고 -s 옵션을 적으면 이 전체 영역에서 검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약 20개 정도로 보이는데 이 규칙은 Lab 16-02나 Lab 16-03에 확인되지 않습니다. 즉, Lab 16-01.exe만 검출이 됩니다.